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신 후에 이제 본격적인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위해서 갈릴리로 올라가십니다. 갈릴리로 올라가시는 중에 빌립을 만나셔서 빌립에게 나를 따르라 그렇게 부르셔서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빌립은 베드로와 안드레와 같은 갈릴리 어귀의 그 벳새다 마을 출신입니다. 예수님께서 하고 많은 사람들 중에 빌립을 부르신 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연히 빌립을 만나서 제자의 요청을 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예수님은 빌립을 이미 알고 계셨고 베드로와 안드레와 함께 더 좋은 팀워크를 이룰 수 있을 것이기에 미리 알고 빌립을 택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불러주셔서 이제 제자가 된 빌립이 친구 나다나엘을 찾아갑니다. 제자는 이렇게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제자는 증거하는 사람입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가서 모세 율법과 선지자가 예언한 바로 그 메시아를 만났는데 그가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다 이렇게 증거했습니다. 그랬더니 나다나엘은 그 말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이렇게 되묻습니다. 이 말은 나사렛을 무시하는 말이 아닙니다. 나사렛에서는 악한 것만 나온다 이런 뜻도 아닙니다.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나온다라는 예언이 있기 때문에 나사렛에서 나온 사람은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도 메시아는 아니지 않냐 이런 의미에서 한 말입니다. 그래도 빌립이 와보라 이렇게 하니까 예수를 만나러 따라갔습니다. 이 와보라라는 말이 참 중요한 말입니다.
네, 그가 오해하고 있었을 수도 있고 또 나는 아직 충분히 설명할 만큼 이해를 잘 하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그런 상황에서 둘이 얘기하다 보면 배가 산으로 갈 수 있죠. 그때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책이 일단 한번 와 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직접 만나면 내가 내 수준에서 고민하던 것들이 모두 다 해결되는, 그래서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넘치는 그런 상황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은 나다나엘을 보자마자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나다나엘에게 무슨 덕담을 해서 점수 딸 일이 있겠습니까? 나다나엘이 구약을 알고 묵상하는 그런 사람이고 간사함 없이 솔직하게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사람인 것을 이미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다나엘과 빌립의 대화를 이미 다 알고 듣고 계셨던 것입니다. 나다나엘은 지금 예수님을 처음 만났는데 이미 아는 사람처럼 말씀을 하니까 나다나엘이 깜짝 놀라서 어떻게 저를 아십니까? 이렇게 물어보죠. 그랬더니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화과나무 그늘 아래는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하기에 좋은 그런 장소이죠. 마침 빌립이 그곳에서 메시아에 대한 묵상을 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마침 주위에는 자신을 이렇게 알고 또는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더더군다나 지금 처음 뵙는데 예수님께서 그 나다나엘이 거기서 메시아에 관한 묵상을 하고 있을 때 이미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나다나엘이 너무 놀라고 감격해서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말은 예수님 당신이 바로 메시아시군요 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다가 직접 만나서 나에 대한 모든 것을 이미 다 알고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확인하고 고백하게 된 거죠. 예수님은 앞으로 나다나엘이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더 많고 깊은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은 만남으로 이루어집니다. 빌립과 또 베드로와 안드레가 만났고 또 빌립과 나다나엘이 만나고 또 이 모든 제자들을 예수님이 만나 주셨습니다. 이런 만남들이 우연히 이루어진 것 같지만 사실 우연을 가장한 필연이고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연결해주고 계시고 묶어주고 계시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계십니다. 성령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믿음으로 순종해 나가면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계산하고 움직이지만 성령의 사람은 믿음으로 움직이고 기도로 움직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와 예정과 견인을 믿기 때문에 믿음으로 나가는 것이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믿음으로 제자의 삶을 힘차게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